본인 타이틀곡, 타이틀곡 하나 불러야 되지 않겠습니까?
또 제 노래? 어, 네, 알겠습니다.
뭘 부르겠어요? 포천아가씨.
포천아가씨 해야 되겠네요.
어, 그래, 포천아가씨 해야지.
포천아가씨 아, 네.
자, 그러면은 자, 포천아가씨 과연 그 가사말에 어떤 가사말이 있는지 여러분 주의 깊게 가사를 음미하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스타트.
아, 그 사람이 그리워서 찾아온 내 고향 포천, 무얼 하며 살고 있을까. 어여쁜 포천 아가씨, 산정호수 명성산 억새꽃이 한아름 가득 안고서 백운계곡 둘레길 좋아하던 포천의 아가씨, 추억의 막걸리 한 잔, 당신은 포천 아가씨, 사랑을 노래하던 한 장의 추억, 당신은 포천 아가씨. 강토씨 고맙습니다. 우리 강토씨 들어오셨네. 감사해요. 산정호수 명성산 억새꽃이 한아름 가득 안고서 백운계곡 둘레길 좋아하던 포천의 아가씨, 추억의 막걸리 한 잔. 당신은 포천 아가씨, 사랑을 노래하던 한 장의 추억. 당신은 포천 아가씨, 사랑을 노래하던 한 장의 추억. 당신은 포천 아가씨, 당신은 포천 아가씨. 네, 포천 아가씨였습니다.
자, 잠깐만 여기서 제가 퀴즈를 하나 내겠습니다.
네, 네.
방금 여러분 포천아가씨 노래 들으셨죠?
<laughs>
여기에 지명이 나옵니다. 지명입니다.
지명.
지명. 자, 지명이 몇 개 나올까요? 자, 몇 개 나올까요, 여러분?
아, 그래서 손가락으로 세고 계셨구나.
자, <laughs> 지명이 몇 개 나올까요? 지명이 의외로 지명이 많이 안 나온다.
너무 많이 나오면 너무 광고적인 효과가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지명이 저, 저 뭐야? 자, 퀴즈 문제 지명이 몇 개 나올까요?
음,
야, 지명이 몇 개 나오면 내가 이거 가마치 통닭 두 마리 제가 쏘겠습니다.
네.
근데 어떻게 택배가 안 되잖아. <laughs> 지명이 얼마 안 나와요.
어,
지명이 세 개 나옵니다. 자, 내가 이야기해볼게요. 산정호수, 맹성산, 백운계곡.
명성산.
요거 세 개입니다.
그렇죠.
막 막걸리 이거는 지명이 아니잖아.
그렇지.
그죠?
억새, 억새꽃, 예, 억새꽃도.
둘레길도 지명이 아니고. 그러니까 아니 그 지명.
막걸리도 지명이 들어갈 수 있어요. 이동 막걸리, 일동 막걸리.
아니, 일, 일동이 안
아이, 아니
<laughs>
들어갔으니까.
일동이 안 들어갔어.
그래.
예, 안 들어갔으니까.
이게, 이게 세 개인데 그 의외로 자요.
네.
그런데 그 왜 이절에 이절에도 지명을 넣지 왜?
네.
왜 보통 이절에도 지명을 넣는데 그게 포천 같은 경우.
음, 이게 이 노래가 그, 그러니까는, 스- 그러니까는 사랑의 스토리에 헤어지는 그런 드라마틱, 드라마, 예, 예.
예, 예. 그렇게 포천 아가씨, 자 남자가 이제 포천에 왔는데 포천 아가씨가 생각나잖아.
그렇지.
이렇게 맹성산 이런데 데이트도 하고 백운 계곡도 데이트했고 산정호수도 데이트했고 그거잖아 지금.
그래서 그 추억, 추억을 그리면서, 예, 막걸리도 먹어봤고, 예. 네, 그거 맞아요.
그거 아주 단순한 스토리잖아요.
네네네, 예, 예.
그런데 이절에 왜 아트밸리는 없어? 포천에 아트밸리 유명한데. <laughs> 예, 아트밸리 왜 안 넣으세요?
아트밸리도 안 넣고, 그 뭐지, 어, 그 허브, 허브랜드도 안 들어갔어요.
예? 어?
허브랜드.
아, 그렇죠.
허브랜드, 허브랜드, 아트밸리, 예, 비둘기낭 뭐 엄청 많죠.
그래, 포천에 허브랜드, 허브랜드 억수 유명한데. 아, 비둘기, 맞아, 비둘기랑.
비둘기낭도, 예.
포천이, 야, 비둘기랑이 진짜 유명한 곳인데.
유명한 곳이죠. 거기 드라마를 굉장히 영화 드라마 많이 찍는 곳이죠.
그, 그, 이, 이절, 이, 이절 가사 수정합시다.
예. 네, 해야 될 것 같아.
비둘기낭도 넣고, 허브랜드도 <laughs> 넣고, 아트밸리 넣읍시다.
네. 음.
이, 이 노래, 이 노래 작곡자가 누구십니까?
야. 우리 작곡가요?
예, 예.
양동옥 작곡가.
어!
양동.
양동욱 씨 내 잘 아는데.
어, 예, 예.
그 양동욱 씨가, 그 참 이거 또 옛날 이야기하는 좀, 그 저, 그 나인아 씨라고 가수 나인아 씨의 나, 어, 가수 나, 나인아 씨의 그 최고의 남자 작곡자가 양동욱 씨입니다.
네네. 그, 네. 맞아요. 마, 나연아 씨 작곡가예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 맞습니다.
그 양동욱 씨하고 만났어요.
네네. 음.
저하고 만났어요.
음.
나인아 씨의 그 타이틀곡이 최고의 남자입니다.
네네. 아, 우리 작곡가한테 이거 보낼 걸 그랬네.
양동욱 씨 잘 압니다.
음.